겹치게 자켓으로 가자.
어, 이렇게 뭐지? 검정색 그림자로 돼 있는 거는 잠겨 있는 거죠?
해금을 해야 돼요. 예, 스테이지를 클리어를 해야지 한, 하나씩 해금이 돼요.
어, 그렇구나. 내가 제일 무섭게 이렇게 할까? <laughs> 저기 오빠님. 저 좋아요.
오케이.
저 좋아요.
어,
쿠욱밥님은 옥밥님이라고 부르면 될까요?
아 네.
곰,
편하게 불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곰태님은 곰태님. 그럼 나 이렇게 해야, 해야지. 어, 이렇게. 우리 이렇게 가시죠.
자, 그러면
되게 이게 찡 하는 소리가 게임에 있는 소린가?
예, 인게임 소리예요.
어, 어, 되게 귀 아프다, 이거.
아, 그리고 저희가 어쨌든 합방을 하는 거긴 하지만 이제 갑작스럽게 마이크를 공, 무서운 게 나왔다고 마이크를 끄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이 형광등 전기 나가는 소리.
우리는, 우리는 그런 걸 하지 맙시다.
아,
그거 하면
뭐, 뭔 말이에요?
소리 지르면
뭐, 뭐야?
어, 그렇지.
지르는 대로?
지르면 지르는 대로. 그게 이제 다른 사람한테는 이제 최고의 유튜브각이 되거든요. 그게 접니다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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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laughs>
아니, 근데 그러면 귀 아플 텐데 다 괜찮아요, 진짜? 참고로 저는 미리 얘기하자면 소리 진짜
빨리 말이 없으면 일일구를 불러주셔야 되기 때문에 마이크를 항상 켜 놓겠습니다.
예, 마이크 항상 켜놔야 돼요. 생존을 위해서. 이게 수... 근데 일단은 네.
그, 예.
근데 일단은 저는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야 파스모 삼십 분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니야.
아, 파스모 삼십 판이요?
아, 화이팅!
그건 아니야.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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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삼십 판?
한 판, 한 판. 야, 나 이제 몇 분, 몇 분인지 나 기억도 안 나.
어, 삼십 판. 어, 내가, 내가 해냈어.
싫어.
소리 질러!
어, 뭐야, 이게. 어, 씨, 뭐야.
어 뭔데, 뭔데?
아니, 뭔가.
뭐지? 스킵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되겠지?
아니, 이거 스킵 안 돼요?
그걸 먹.
어, 사람, 사람이다, 사람.
화살표 방향은 뭐예요?
이게 뭐야?
어어어 어어어.
방금 누구 봤는데?
이 경 경찰 선생님 누구시죠?
저기 어디 가셨어? 저, 저, 저요, 고나예요.
아 쿠밥입니다,
나,
어, 오빠, 오빠님, 오빠님이다.
쿠밥입니다. 네네네네.
나도!
저, 저, 저.
둘 둘 만났고, 둘 만났고. 어 네네.
아니,
가시죠, 가시죠.
어, 어디, 어디로 가죠? 어디로 가요?
그 저도 모르겠는데 어디 어디 내키는 대로 밝은 데로 가면 되지 않을까요?
네, 밝은 데로 가시죠.
<laughs> 그죠?
저 따라오세요.
어, 나는?
네네네네네.
어, 예, 예.
쫓아가는 중, 쫓아가는 중.
어, 저기 사람 있다. 어, 나, 나도,
그리고 화살표.
화살표, 화살표.
나도,
어, 뭐야, 뭐야.
응?
나도, 나도,
누구세요?
어어어어
어.
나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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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곰님, 곰님.
하, 저요, 저요.
곰탱님.
이거 어디로 가야 돼요?
네네네네.
근데 여기 벽에 뭐가 써있는데 이런 건
어,
그래서 무전기 하나 드시고 메시지 읽고 그 다음에 우리는 진행을 하면 됩니다.
아무 상관이 없는 건가?
아몬드 워럴. 이거, 아, 이거, 어, 메시지 어떻게, 이거 어떻게 써요? 무전기는?
무전기는 인게임 마이크 쓰는 건데 지금은 저희는 딱히 필요 없죠.
아,
일단 먹
그래서 이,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예, 진통제랑
어, 이거 크리스마스 양말 들고 갈 수 있는데?
어, 난 챙겼는데?
네, 크리스마스 양말 들고 있어요.
어,
근데 챙겼는데 양말을 쓸 일이 있을까 싶긴 한데 일단 챙겼어.
여기 보시면 진통제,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어, 진,
이건 뭐지?
귀신 만났을 때,
엔티티? 엔티티? 엔티티 그거 아니야? 그 데바데 그거?
그쵸? 그런 거죠.
양말. 이건 뭐 인포메이션 뭐야? 크리스마스 sock contains some cookie? 쿠키? 쿠키를 준다는 건가? 쿠키를 주네? 열다섯 개? 이건 뭐지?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면역력 떨어뜨리는 거거든요.
어, 어, 면역력을 떨어뜨린다고요?
면역력이 떨어진 면역력을 올릴 수 있어요.
아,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아, 이거를 꺼내가지고 뭘 하는 거네.
음.
꺼내서?
근데 이 꺼내서 뭐예요?
그러니까 귀신 이거 이거 이번 이번에 크리스마스 이벤트 나온 건데 귀신 미끼예요. 귀신 미끼.
아, 그럼 지금 쓰면 안 되잖아.
네, 전 다 썼어요.
응?
응? 이게 미끼라고요?
어, 이거 다 쓰면 안 돼.
음, 진저브레드 쿠키가.
이거 안, 이거 안기 키가 뭐지? 나도 안,
컨트롤 키, 컨트롤.
컨트롤이요.
나도 안고 싶어. 어, 감사합니다.
이, 사, 삼, 영. 퍼즐인 것 같은데, 이거? 퍼즐로 해서 뭔가 방을 여는 거 아니야? 이가 두 개네?
이게 다, 이게 다
이, 이.
앞에
방인가?
비밀번호?
엘리베이터. 저, 저 타긴 했거든요?
아?
그러면은 제가 불러드릴 테니까 이거 틀려도 뭐 죽진 않겠지?
네.
그럼 맞을 때까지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잠, 잠시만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그, 그 아까 그 코드 혹시 읽으셨어요?
<laughs>
엘리베이터 옆에 쪽지가 있는데 샵 있는 건물이 왜?
네네. 어, 잠, 잠깐만. 저, 왜, 왜, 왜 누르고 도망가?
<laughs> 네, 저희만 들어왔어요.
어, 어 뭐야? 사람이 없어졌어.
정답은 이사공육이고요. 이사공육 엘베 타고 누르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세요.
어, 뭐야? 사람이 죽었는데요?
이리 와. 어?
죽었다고요?
어? 사람이 없, 없는데요?
누가?
엘베 타시면 돼요. 다시 엘베 누르시고.
아, 이사,
어, 근데 밤님 내려갔어요?
네, 저희는 내려왔어요.
저 지금 곰태님이
아,
이사공육일.
납치해서.
저거 샵 있는 숫자만 하면 되는 거였던 거예요?
아니,
네, 샵이 숫자 순서고요. 그 앞에 있는 번호가 비밀번호인데 그걸 이제 맞추면 올 수 있는 거죠.
아, 저거를 순서를 조합해서 이게 아니구나. 너무 어렵게 생각했다.
곰태님 방금 내리려고 그랬던 거 아니었슈? 나 버리고 내렸던 거 같은데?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거기까지 범위가 되네.
네.
까비.
당신, 당신 두고 봐. <laughs>
거의 근데 후레쉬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숨소리.
뭐야 이건? 어, 후레쉬다.
뭐야? 수증기 뭐야?
모르겠어. 후레쉬 우선 나왔다.
빨리 라이터 하나씩 챙기시고요.
후레쉬 다 챙겼어요?
응.
하나씩?
네, 챙겼습니다.
이건 뭐지? Watch your stamina. 아, 이거 괴물의 종류 아니야? 아까부터 계속 나오는데 이거 괴물의 종류인 것 같은데?
뭐가 괴물의 종류야?
그 서류가 하나 있는데 서류에 오.
아, 오, 오. 헉! 뭔 소리야?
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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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오오오오오.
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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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괴물, 괴물, 괴물.
왜, 왜, 왜 그래?
아이 까비. 쿠욱밥 죽일 수 있었는데. <laughs>
이, 이, 이 미친 사람 자꾸.
아니, 일부러 괴물 데려오지 말라고.
어, 뭐야?
이거 어떻게, 이거 뭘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네. 아, 어, 여기 뭐가 있는데?
선생님 어디 갔어요? 여, 우리 여길로 들어온 거 아니야? 여기 아닌가?
아닌데.
여기 아니요, 여기 아니에요. 여기 지금 열려가지고 지금 들어온 거 처음.
음. 여기 가볼까요?
어머, 이게 뭐야?
앞에 앞에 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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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그거 괴물이라고?
괴물, 괴물, 괴물,
뭐가, 뭐가 괴물인데? 어, 뭔 소리야?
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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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음.
뭔 소리야?
어씨.
어머, 어, 어, 뭔, 소, 뭔 소리야?
어디? 아니 괴물, 괴물 어딨어?
어, 잠깐만, 나 막고 있는데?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누구 맞고 있는데? 어, 죽었어. 사람이 죽었어.
어떻게 살려요?
예, 죽으면은 위치가 떠요.
사람이 죽었어.
어떻게 살려? 뭔 소리야?
죽, 아니, 다 죽었고?
어, 일 탄, 일 탄 끝났는데?
혹시 남, 어머, 어머! 야, 잠깐만. 왜, 왜, 왜 맨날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어, 뭐야? 고나 또 죽었어?
아니, 안 죽었어. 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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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제발!
아, 이제 우리는 여기 넘어가려면 방호복을 찾아야 돼요.
고나 먼저 찾아야 될 것 같은데요?
알았어, 알았어.
고나 그 캐비넷 같은 거 있어. 캐비넷 같은 거.
어? 잠깐만, 뭐 깨졌는데?
숨었어?
어! 아니, 못 숨었어.
어, 야, 나 무슨 뭐 비명 소리 들렸는데?
나, 내가 아닐까?
아니야, 귀신 비명이야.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숨어야겠다. 와, 너무 무섭다.
커신 방호복을 찾아야 돼서.
아.
이제 됐나? 도망, 가, 도망갔는지 어떻게 알지?
아니, 무서운데 어떡해요.
아, 예스.
물.
그 아까 쪽,
일단 살아났고.
아니, 어디로 가야 돼?
어머, 뭔 소리야?
어? 귀. 귀 찾았어요, 귀. 나 살아났고.
빛나는 문 대체 어디 있지?
아, 그 문이 빛나는 문이라고 하니까 되게 애매했는데 문이 빛나는 게 아니라 그 요정, 요정 따라가시면은 그 요정이 어느 방으로 들어가요, 문으로.
네. 네. 아, 아우, 찾았어요.
보면은
됐다.
네네, 거기.
지금 한 번씩 다 죽어보셨나요?
Hi. 유후.
어,
아니, 아니, 잠깐만! 나한테 데리고 오면 어떡해!
야하.
응, 나 뭔 소리야?
다 어디 있어요? 아,
아몬드 워터. 어, 어. 오, 저렇게.
이렇게.
오, 잘하신다. 나도 해봐야지.
그거 망치로 못 깨세요? 깨서 못 죽여?
근데 어- 언젠간 풀리는 거야?
그런가 본데?
네, 언젠가 풀려요.
그러면 소용이 없는 거 아니야?
다른 것도 해.
문 앞에서 깨지더라고요. 얘, 얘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됨?
이거 루돌프 어떻게 해요? 살려? 왜 어떻게 살려?
이렇게만 해줘도 돼요. 그럼 지가 알아서 돼요.
어? 하나 살아났어요.
어, 잠깐. 어, 잠깐만.
야!
일단,
<laughs> 누구냐? 누구야? <laughs> 어, 왔다.
어, 뭔 소리야?
어디로 가야 돼, 이제? 또 어디로 가야 돼?
저희 근데 우리 지금 시침 찾고 있는 거 맞죠? 시침 찾고 해머 찾고 있는 거 맞죠?
맞는데 아무도 안 함.
<laughs>
<laughs> 아무도 진행을 못해.
아, 시침 어디서 찾아?
너무 힘들다.
나.
여기였나? 바닥에 떨어져 있겠지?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떻게 살지?
약간 여기였는데.
이거 소신 발언을 하자면은 이거, <laughs> 이거 깰 자신이 없음.
아, 나 너무 힘들어. 살아날까? 우선 고나 한번 살아나볼까?
응,
자, 방 찾았어?
나 찾았어. 연다?
아, 연다.
그,
들어갔다. 아씨.
그 안 좋은 소식을 말씀드리자면은 그 집이 터졌어요. 근데 전구가
에? 뭐라고?
저, 저거 치워, 저거 치워.
<laughs>
전구가 전구가 다 터져가지고
우선 저거를 얼리자.
어, 좋은 생각, 좋은 생각.
내가 보기에는 얼려야 될 것 같아. 눈사람 갖고 와서 얼리자.
둘, 두 명 얼렸고
둘?
주워서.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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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가야 돼. 지금 얼려야 돼. 아, 뭐야, 여기가 아닌데? 어디야?
<laughs>
나 문을 못 찾아.
하나, 하나 남았어요. 하나 남았어.
아니, 거, 거기, 거기 아니라니까.
아, 하나 남았는데 내가 죽었어.
나 내 거 우선 다 주웠어. 고나 주웠어?
어, 어, 주웠어, 주웠어.
근데 우리 이거 밤님 한 번, 그거 한 번 더 올려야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선 나와봐, 나와봐. 나왔어?
저 여러분 뒤에, 뒤에 살, 살공룡 가요.
나오라고?
살공년이 뭐예요?
시, 실처럼 돼 있는 귀신.
그 꺼무잡잡하네요.
아, 어, 근데 우선은 밤님도 지금 템을 찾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저 컷인 상태여가지고 거기에 송곳, 송곳이랑 스프레이만 챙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남의 거 못 먹, 못 먹는다던데?
라이트는 따라다녀도 그 소모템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아까 그거 곰태님이 들고 다니던 거거든요.
우선은 저걸 어떻게 찾지? 우선 저걸 찾아서 다른 뭔가 지금 곰태님이 다른 데 지금 오라고 하는데 거길 가도 저걸 찾고 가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뭔 소리야, 이건 또? 뭔 소리야?
몰라.
그 커다란애, 커다란애.
<laughs>
커다란 애가 누구야?
아 이거 저걸
그
어머 뭐야 뭐야
직관해야 되는데.
처음에 죽었다네.
뭐야!
야, 저기 뭐야?
<laughs>
야, 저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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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뭐야!
저게 뭐냐고요? 제가 님들한테 데리고 가네요.
아니 저걸 왜 데리고 와요? 아, 저 뭐야?
<laughs> 어 재밌다. <laughs>
아, 큰일 났다. 나 진통제
있다.
어, 님 우선 죽었어요.
구하러 나가야 돼. 진짜로.
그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지금 앞에 있어.
<laughs> 아, 공황장애가 올 것 같아. 공황장애라고 하나? 어머, 얘가 문을 뚫고 오는데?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를 왜 뚫고 와 얘?
와, 진짜 살려주세요.
난 빠르게 숨었다.
뭐가, 뭐가, 뭐가
<laughs>
와, 내 앞에 있어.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여 지금.
아 정신력이 떨어지면 시야가 이렇게 돼요?
나 그래서 아까 진통제를 못 주었잖아.
이거 뭐야 이 얼굴. 으아, 으아!
시야가 너무 흔들려서.
<laughs> 내 앞에 쿠욱밥 왔어.
어.
아이씨, 앞이 뭐야?
근데 정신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
어딜 도망가?
나도 지금
으아!
이거 이거 어디 있어 괴물?
정신력이 떨어졌어. 내 앞에 있었는데 어디 갔지?
아 이게 이게 걔가 나오는 시점이 저희가 여기 삼십 분 이상 머물면 무조건 나오거든요?
뭐야 얘가 더 무섭게 생겼어.
어.
얘가 최종 보스인가요?
아니요. 그냥 서브 몬스터 같은 애인데.
뭐야?
그냥 막 달려가 다니는데? 나 사실 죽은 거 아니야?
예.
이거 어, 억함? 이거 깰 수 있나 우리?
이걸 깰 수 있어요.
곰태님, 곰태님, 진정제를 찾을 수가 없어요.
네네.
<laughs>
드릴게요, 드릴게요.
어디로 가야 돼?
살려주세요. 저 지금 기어다녀야 될 것 같아.
여기 진짜 이제
어디 있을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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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 지금 기어다닐게요. 아, 어, 어.
우선 나와서 뭘 할, 뭘 곰태님 그냥 해가지고 뭘 하죠.
감사합니다.
어, 뭐 어쨌든 해야지.
자, 갑시다.
어, 따라가자.
아, 다, 아.
어디 있어요? 어, 어디 갔어?
오빠님.
조나단 갈, 가르딘?
어우 깜짝이야.
다, 다른 분들은 <laughs> 어디 계세요?
네네.
절 보고 좀 그만 놀래주시겠어요?
<laughs> 지금 사람, 사람 찾아다니고 있는데.
아, 사람 놀라는 것도, 아, 한두 번이지. 아니, 그러니까 같이 다니자고 했, <laughs> 같이 다니자고.
잃어, 잃어버려가지고 열심히 찾아다니고 있었는데.
잠깐만요.
이름 자, 잘린 부위를 확인해야 된다고요?
캔,
나 하나, 딴, 딴.
조나단 여기 있어.
오케이.
조나단.
자, 보면은 이 시체에 보면은 blood가 표시된 부분이 있죠.
여기 물 주웠어요.
예.
빨간색으로 젖은데. 근데 여기 와서 이 구석에 메시지를 봐봐요.
어?
Lock code, look at the code, they hide the secret code, just pay attention to the blue.
비디오.
비, 피 묻은 그거 위치 보라는 건가?
That's right. 피 묻은 위치대로
뭔 소리야?
저쪽으로 한,
요 위치대로 얘를 마킹해주면 돼요.
음.
저쪽으로 한번
그,
왔다.
가보죠.
연금언니는 어느 쪽에 있는 거야? 어, 이거 뭐야?
우리 시체 있는 쪽인데
시체?
오케이.
오빠님.
네네네, 이쪽.
오빠님, 그쪽이라고? 가, 가, 어, 가, 가시.
이쪽인 것 같은데요? 제가 앞장서 볼게요.
네.
어디가 위쪽이지 그러면?
해머.
일삼사오팔구?
예, 땄어요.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빛난다. 여긴가 보다. 아닌가? 아, 여기, 여기 빛나는데?
이거 해머 드세요.
먹었어요. 해머는 일 인당
먹었어요?
아, 그 빛나는 게 그 후레쉬 때문에
하나씩이에요.
아,
그런 거 아니야?
이거 바, 밤님이랑 고나
그런가? 고나님이신가?
예, 예.
찾아와서
어?
네, 찾아와서 해머 먹여야 돼요.
먹여야 될 것 같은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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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저 양반들
뒤로
고나님?
어디 갔어 또.
가시죠.
이게 어디?
뒤로,
이게 어디?
우리 가고 싶은데 길을 참 못 찾겠어서.
뒤로.
오빠님 근데 왜 거꾸로 걷냐고.
아, 맞다. 저기. 아, 맞다. 저기 두 명 다 길치지.
아니, 아니, 뒤에, 뒤에 괴물이 있는 것 같아서.
뒤에 대머리가 있다고요?
저기 있다.
아, 있다, 있다, 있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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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저기 있다.
어.
자, 일로 오세요.
아니, 뒤에, 뒤에 빠가각 소리가 들려서.
대, 대머리로 찾는 거 봐.
<laughs>
요거 여기 여기.
아, 아, 어.
여기에 해머랑 이거 있어.
어, 맞다, 맞다. 그렇네. 아, 아니, 그 귀신을 계속 만나니까 심장이
여기 갔다. 여기 시체 있어.
어, 저기 자꾸 나한테 저기 그게 막 보여.
어디 있지, 다들?
봐, 봐서는 안 되는 게
어, 뭐야, 살았네요, 밤님.
네, 방금 근처에서 살려줬어요.
다들 어디 갔을까요?
근데 제가 라이, 라이트가 없어가지고
네.
앞이 하나도 안 보여요.
뭐 저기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보기엔 저쪽에 있는 것 같거든요.
네네, 따라가겠습니다.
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닌 것 같아요.
그 괴물 소리, 괴물 소리 들려?
공님 아닌 것 같아.
그,
괴물이 쫓아와요.
어, 어.
어, 그 괴물 앞에 나랑 곰태님이랑 있어. 제 간 거
아, 또
그래서 이렇게 불이
같은데?
죽는다. 안 나간다.
밝아지면 이렇게 나오면 돼요. 그럼 이제 또 괜찮아지거든요.
아, 괜찮아지긴 했네요. 근데 왜 다시 숨을 쉬죠?
저 이제 피 회복할 게 없어서.
<laughs>
어, 나, 나 있어, 나 있어.
아,
줄게요. 어.
그럼 이것도 그냥 아끼지 말고
아, 그거 말고 바나나 우유가 필요해요. 그 오, 아몬드 우유.
아, 있어, 있어, 있어.
잠깐만요. 일단 패스워드 좀 찾고.
어. 이거 먹고 찾는 게 낫지 않아요?
패스워드가 매번 달라지나?
어, 이제 문도 못 열어.
이거 왜 망치 안 써지지?
이렇게.
어, 거기 보면 뭐가 있어? 뭔 소리야?
저거 깨면
우와, 저 친구 왔다.
어,
댕댕이가 좋아한다는 얘기를 들었어.
몰라, 그냥 깨.
와, 괴물이 너무 많아.
어, 깨, 깨지는 소리 따라가면 되는 듯?
아, 임프도 있어.
어,
환장.
진짜 괴물이 너무 많아.
이쪽이다, 이쪽.
이게 마, 이게 맞아?
모르겠어.
<laughs> 이거 뭔가 잘못됐다?
여기 엘리베이터.